네, 안녕하세요. 미리내 라이브 상무모입니다. 호날두의 슈퍼카가 어디론가 이동했다고 합니다. 호날두 진짜 맨유로 가는 걸까요? 아니면 맨유가 아닌 또 다른 클럽으로 이적하려는 결심이 쓴 걸까요? 호날두의 이적설 지금부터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날두가 이천십팔 년 레알 마드리드에서 유벤투스로 이적할 때 이적료만 약 일억만 유로, 한화로 약 천삼백억 원 정도였습니다. 엄청난 이적료를 기록하며 유벤투스로 이적을 했었는데요. 이 이적이 발표되기 직전에 호날두의 슈퍼카들이 스페인에서 이탈리아로 먼저 이동을 했었다고 합니다. 호날두가 갖고 있는 차량은 이름만 들어도 후덜덜하죠. 부가티 시론, 부가티 베이론, 그리고 람보르기니의 아벤타도르 등 약 이백칠십억 원 상당의 차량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모든 차량이 이탈리아로 모두 먼저 이동하고 호날두의 유벤투스 이적의 공식 오피셜 발표가 있었었죠. 이번에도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호날두의 차량들이 이탈리아에서 어딘가로 이동하고 있다는 뉴스가 전해졌으며 포르투갈 리스본의 운송회사인 로도가르고사의 트럭에 실려서 이동하는 장면들이 언론에 공개가 됐습니다. 호날두의 차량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호날두의 에이전트시에서는 단순히 정비를 위하여 이동 중이라고는 했지만 여태까지의 정황들을 봤을 때 호날두가 이적을 결심한 듯 보입니다. 유벤투스는 이번 시즌 챔스 십육 강에서 탈락했고요. 현재 리그 순위 오 위로 우승은 사실상 실패를 했습니다. 호날두 자존심에 상처가 될 만한 결과들이죠. 호날두가 친정팀인 맨유 또는 스포르팅으로 이적을 결심했다라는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언론, 그리고 잉글랜드 언론, 스페인 축구 전문 기자 등 많은 곳에서 호날두의 이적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사실이라고 볼 수 없는 것들도 많을 수 있고 추측성 이야기가 대부분이겠지만 맨유에서 월클로서의 지향분을 만들어낸 호날두 선수가 맨유로 다시 복귀한다는 상상 하나만으로도 축구팬들을 설레게 할 겁니다. 호날두가 맨유를 떠난 건 이천구 년이었죠. 호날두는 이천구 년 이적료 팔천만 파운드, 한화 약 천백억 원에 맨유에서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을 했습니다. 호날두는 맨유에서 퍼거슨 감독이 베컴의 후계자로 점찍은 후 퍼거슨의 지휘하에 리그 우승 삼 회, 챔피언스리그 우승 일 회, 챔스 준우승 일 회, 그리고 통산 이백구십이 경기에 백십팔 골 오십사 도움을 기록하며 정말 맨유의 전설적인 선수로 남았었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를 키워준 것은 맨유였기 때문에 맨유에 대한 애착이 상당히 강할 수밖에 없는데요. 최근 맨유 이적설이 불거진 뒤 호날두는 맨유는 오케이다 라고 공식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다만 연봉을 절반으로 깎아야 한다라고 맨유가 제안을 했었던 걸로 알려졌고, 절반을 깎아도 세후 천오백만 유로, 약 이백억 원의 이상의 연봉을 받을 겁니다. 이에 대해 호날두는 연봉을 깎을 수가 없다 라고 발언을 해서 과연 호날두가 진짜 맨유에 갈 것인가? 라는 의문을 남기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또다시 맨유로의 이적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기에 호날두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행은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호날두 기록들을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의 기록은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리그 우승 삼 회, 챔스 우승 일 회, 챔스 준우승 일 회, 그리고 통상 이백구십이 경기에 나와 백십팔 골 오십사 도움을 기록했었습니다. 그리고 레알에서는 리그 우승 이 회, 챔스 우승 무려 사 회, 통산 사백삼십팔 경기에 나와 사백오십 골 백이십 도움을 기록하는 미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벤투스에 와서는 지난 오월 십삼일 통상 백 골을 기록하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레알 마드리드, 그리고 유벤투스에서 백 골 이상을 기록했고요. 포르투갈 대표팀에서도 백 골 이상을 넣으며 정말 역사에 남을 만한 전설적인 기록들을 써 나갔습니다. 그리고 현재 쓰고 있습니다. 호날두는 올해의 선수상, 챔스 최우수 선수 등 호날두의 기록들을 말로 다 하자면 에이포 용지에 빼곡히 적어도 몇 페이지는 나올 만한 실로 엄청난 기록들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전설적인 미친 기록을 갖고 있는 호날두 선수가 이제 삼십 대 중반을 넘어가는 시점에서 자신을 세체 선수로 발돋움시켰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돌아가는 건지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한 대목입니다. 그리고 영국 언론에서는 호날두 선수뿐만 아니라 맨유는 손흥민 선수를 영입해야 한다라고 기사를 냈었습니다. 많은 팬분들께서는 솔샤르 밑에 있으면 손흥민에게 밥도 안 주는 그지 같은 대우를 할 거다라고 우려 섞인 목소리를 많이 내주고 계시지만 손흥민 선수의 별명이 뭡니까? 손날두. 호날두와 손흥민이 같이 뛰는 손날두 조합이 현실이 된다면 정말 볼만할 것 같습니다. 상상만으로도 호날두, 카바니, 손흥민 이 라인을 볼 수 있다면 정말 기대됩니다. 그리고 솔샤르 감독은 호날두와 선수 시절 또 한솥밥을 먹기도 했었기 때문에 호날두와 손흥민이 같이 뛴다면 손흥민 선수에게 밥은 잘 줄 거라고 믿습니다. 박지성과 루니 그리고 호날두가 퍼거슨 시절 맨유에서 미친 역습을 보여줬던 것처럼 손흥민과 호날두가 적진으로 뛰어드는 미친 역습을 같이 볼 수 있는 날이 꼭 왔으면 합니다. 물론 이 전제는 지금 미친 듯이 쏟아지는 손흥민과 호날두의 이적 찌라시가 모두 사실이었을 때 가능한 일이겠지만요. 호날두가 유벤투스에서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 만큼 이번 시즌 끝나고는 어디로든 갈 것 같긴 합니다. 호날두는 자기관리가 철저해서 사십이 다 될 때까지 영원한 클래스를 유지할 것 같아만 보입니다. 또 단백질만 먹는다고도 하죠. 암튼 호날두가 맨유로 돌아갈 것인지 이번 이적 시장 지켜볼 만한 대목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